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미래가 이러하기 때문에 의인의 미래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너희는 현실의 삶을 통해서 이것, 이것을 상기하면서 기억하면서 준비하는 삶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주께 오심을, 메시아의 오심을 대비하며 준비하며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두려운 날이 올 것임을 우리가 대비하며 지혜롭게 살아가야 된다. 준비하며 지혜롭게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두 가지 주제가 뭐냐? 사 절. 너희는 내가 호렙, 호렙에서 호렙의 시내산을 얘기합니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한마디로 모세의 율법을 기억, 시내산에서 너에게 모세를 통해서 준 율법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여기서 순종하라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기억하라라고 얘기합니다. Remember라고. 예. 아침에 오다가 다시 한번 영어, 영어 성경 찾아봤어요. 이 기억하라가 순종하라. 혹시 순종하라고 또 그러시, 그런 거 아닌가라고 했더니 그게 아니라 remember. 기억하라. 자, 왜 순종하라가 아니라 모세 율법하게 되면 우리는 의뢰의 율법하게 되면 뭐와 연관시켜요? 어떤 단어와, 예? 어떤 동사와 순종과 연관시킨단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거의 그냥 음? 의식화되어 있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모세 율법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상기하라. 자, 지금 이 시점이 어느 시점이에요? 율법 시대의 마지막이에요, 지금. 사실 마지막 선지자는 말라기가 아니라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구약 시대의 최종 선지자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 어린아이보다, 이 어린아이가 세례 요한보다 크다라고 얘기한 것이 이 구속사의 점진적인 진행 속에서 예표 시대와 실체 시대라는 이런 맥락 속에서 세례 요한은 예표 시대의 마지막 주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실체 시대에 속한 어린아이보다도 더 작다 이렇게 표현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모세 율법이라는 이 주제, 이 율법이라는 주제를 구약적 관점에서 조명하면 안 되고 신약적 관점에서 조명을 해야지 이 율법의 본래적인 의미, 주신 목표와 목적의 의미를 좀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러면 율법을 주신 목적이 어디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이것을 구약적 관점에서만 보지 말고 어? 구약은 신약, 구약의 의미는 신약에서 어? 드러나고 신약의 의미는 구약에 감춰져 있다라는 이런 맥락 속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보고 또 동시에 총체적인 계시의 관점에서 율법이라는 주제를 우리가 접근해 보면 율법은, 율법을 주신 목적은 그것을 지켜서 의롭게 되어진다거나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수단과 방편으로서의 기능으로 율법을 주신 겁니까? 아니란 말입니다. 아니란 말입니다. 이 로마서나 갈라디아서의 말씀에 근거하면 그 율법은 뭐예요? 율법은 왜 일차적으로 왜 주셨느냐? 율법의 기능 중에 정죄의 기능과 심판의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율법 앞에 섰을 때 어느 누구도 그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어지거나 그 율법을 지켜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자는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도 일찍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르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가 믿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다? 의롭게 되어졌다. 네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단 말입니다. 구약의 사상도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는 것이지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어? 일차적으로는 표면적으로는 율법 앞에 우리의 무능함과 무력함과 무지함을 절감해서 깨달아서 깨달아서 아, 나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하나님 앞에 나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어, 어, 악, 악인이구나, 악한 자구나. 이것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 단계 뭐예요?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 나에게 구주를 보내셔서 어, 나를 구속해 주옵소서. 바로 이 기능이 무슨 기능이라고요? 몽학선생. 몽학선생으로서의 율법적 기능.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몽학선생. 몽학선생은 튜터, 가정교사를 얘기합니다. 또 집사를 얘기하기도 합니다. 주인의 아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법적으로 어? 성인의 행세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예? 그를 보호해서 양육하는 자, 이걸 몽학선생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 율법이, 그러니까 율법의 유효기간은 어디까지예요? 바로 주께서 오실 때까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께서 오실 때까지. 그래서 주님께서 오셔서 율법을 완성시키신 것이죠. 물론 율법을 주께서 오실 때 오셔서, 오셔서 완성시키셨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우리 율법은 필요 없다. 율법 무용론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이제는 구약시대는 그런 의미에서 율법이 어떤 강제적으로 우리를 구속했다라면 법적으로 이제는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의 법에 우리가 포로가 된 거예요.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완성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매여서 매여서 빚진 자로서 구, 구속의 은혜의 빚진 자로서 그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사랑의 법의 포로가 된 자의 심정에서 이제는 자원하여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에 우리가 자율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것이죠. 순종의 개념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모세에게 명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모세의 율법을 기억하라 하는 얘기는 결국은 뭐예요? 그 율법을 통해서 율법의 몽학적 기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앙망하라 하는 얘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앙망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라. 그 길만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로부터 뭐예요? 해방될 수 있는 날이요, 극복될 수 있는 날이요. 형벌로부터 피함을 받을 수 있는 음? 아, 그 계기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의 율법을 기억하라는 얘기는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지켜서 의롭게 되어지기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의 본질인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몽학 선생이 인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기다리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럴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주제는 뭐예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겠다. 선지 엘리야의 음성을 들으라 하는 얘기예요. 선지 엘리야의 음성을 들으라. 이 선지 엘리야가 누구라고요? 자, 마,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사 절. 주님께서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일 절부터, 십일 장 십일 절부터 그 앞에서부터 쭉 십일 장 일 절 이하부터 이제 이 세례 요한의 문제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내용이 쭉 소개가 되고 있는데 십일 절 이하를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십이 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십삼 절 모든 선지자와 율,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자, 말라기서에서 선지 엘리야를 보내겠다고 그랬죠? 근데 그 선지 엘리야가 누구라고요? 실체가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예요? 본문 속에서? 세례 요한이란 말입니다. 세례 요한. 자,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의 핵심 주제가 뭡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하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그가 외친 메시지의 핵심 주제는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회개하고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왜요? 임박한 진로가, 진노가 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뭐예요? 지금 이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세상을 심판하실 것으로 알았단 말입니다. 네. 세례 요한도, 세례 요한도 구약의 배경 속에서 이 메시아의 대망사상이라는 주제 속에서 메시아의 이런 정체성을 고난의 주요 심판의 주인 이런 이중적인 어떤 정체성을 띈 분으로가 아니라 심판주로만 기억했기 때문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치면서 어, 임박한 진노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어, 그 증거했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주님께서 오셔서 세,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고 어, 그 이후에 그분의 사역을 보니까 뭐예요? 아니란 말입니다. 심판이 임하고 있지 않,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기, 기다리던 그분이 당신입니까? 라고 묻기까지 한단 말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사야서에 근거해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약한 자, 병든 자가 치유함을 받고 어, 이런 그, 어, 고난의 종으로 말미암아 어, 이제 눌림 받던 사람들이 이, 해방되어지는 치유함을 받는 어, 이런 그, 어, 구속의 은혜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고난, 고난의 종으로서의 사역 후에 그 다음에 심판주로서의 이런 그 사역이 뒤따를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단 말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 핵심은 바로 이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을 준비를 하라라는 메시지를 이 세례 선지 엘리야를 통해서 세례 요한의 메시지의 내용이 그러하다라는 메시아 대망, 결국 메시아 대망 사상에 집중된다라는 사실을 여기서 지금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임박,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하기 전에 그 너희가 대비하며 준비하며 살아가야 될 내용이 뭐냐 하면 바로 그 심판의 당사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고 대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내용이 그 요지입니다. 그것을 모세에게 명한 그 율법을 통해서, 그 다음에 선지, 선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낼 테니까 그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 메시지의 핵심인 바로 메시아를 기다리라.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경고의 말씀을 아울러 주십니다. 육 절에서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이게 세례 요한의 사역의 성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게 할 것이다. 주님께로 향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로 향하게 할 것이다 하는 얘기는 현실적으로 주님에게 향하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주님의 사역의, 사역을 평탄케 하기 위해서 어, 먼저 보냄을 받은 자가 세례 요한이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자연히 자기 뒤에 오실 분의 예, 그 사역에 대해서 어, 대비하며 준비시키며 강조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음, 아버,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아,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는 이 말씀은 그렇게 해서 어, 이 백성들의 마음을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어, 그 집중시키는 어, 그런 그 사역을 세례 요한이 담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경고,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그 땅은 어느 땅이에요? 현실적으로는 가나안 땅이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